안녕하세요.
2년 전부터 이런 증상이 심해지셨다고요?
네.
특히나 더 많이 쑤시는 관절 부위가 있으세요? 손, 발이나.
그러니까는 손, 그러니까 손, 목하고 팔 그 꿈치, 또 무릎, 또 그 저기 여기저기 발목.
음, 음, 네네. 음, 음,
근데 왜 자꾸 밥만 먹으면 그렇게 졸려요?
밥만 먹으면 자꾸 졸리는 증상도 있으시고요.
예, 그래서 자게 돼요.
지금,
그러면 자꾸 뭐 살이 찌고.
지금 실제로 뭐 다른 거 하는 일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지금은 이제 가사일 위주로만 하시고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제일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골다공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럼 골다공증, 그러니까 한의원을 가지 말고 그걸 골다공증 검사를 해볼까요?
일단은 골밀도 검사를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성분들은요, 50대 중후반이면 거의 대부분 여성분이 이제 다 폐경을 하시잖아요.
네. 네.
이제 생리가 끊기게 되면 그와 함께 이제 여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내 자궁 기능과 난소 기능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던 인체의 모든 기관들도 그만큼의 여러 가지 이제 피해를 입게 되거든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뼈입니다.
네. 네.
여성 호르몬이 줄게 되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오는 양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폐경 이후에는 급속도로 많은 여성분들이 이제 골다공증으로 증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럴 때 통증의 특징이 뭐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프다라고 하면 손을 많이 쓰면 손이 아프고 발을 많이 쓰면 발이 아프고 이런 식으로 내가 사용하는 거에 비례해서 그 부위의 통증이 느껴져야 되는데 지금 같은 골다공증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 몸 전체적인 뼈의 골밀도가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통증이다 보니까 통증이 나타나는 것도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오늘은 손이 더 심했다가 내일은 무릎이 더 심했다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듯하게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도 많으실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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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분들은 그러면 거꾸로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활동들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뼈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뼈를 자극하는 겁니다. 뼈를 두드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자극을 합니까?
두드려주는 거.
아, 두들겨줘요?
네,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분들 많이 걸으시라고 하거든요. 햇빛 쐬면서 많이 걸으라고 하는 이유가요.
네.
햇빛을 쐬면 이제 비타민 D의 흡수도 많아지면서 뼈에도 도움이 되는 데다가 걸으면서 뼈 마디마디에 우리가 자극을 주기 때문에 골 밀도 유지에 더 유리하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걸으시는 얘기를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큰 통증이 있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붓고 그리고 열감이 느껴지고 어떤 관절의 동작을 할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이 아니라면 운동을 꼭 같이 하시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
아, 예, 예. 네.
그 이전에 한의원에 방문하셔서 뭐 침 치료도 받아보시고 부항 치료도 받아보셨다고 했는데 그게 굉장히 또 실제로 의미가 있는 치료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 골다공증 환자분들은 어머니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 다 이제 고령이신 분들이 많아서 신진대사 속도가 굉장히 느리게 진행이 되어 있으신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피가 흐르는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관절에도 피가 빠르게 흐르지 못하고 느리게 흐르면서 정체가 되고 그 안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죽은 피, 나쁜 피라고 하는 이제 어혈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맞아요.
아, 어혈이라더라고요.
그러면 그 관절부의 통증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혈을 없애주는 가장 일단 빠르고 쉬운 방법이 바로 부항입니다.
네.
그래서 침치료, 부항치료를 아마 그런 목적에서 아마 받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그래서 앞으로는요, 이제 치료도 받으시면서 환자분 본인도 이제 규칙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같이 마련하면서 이제 앞으로 건강 관리를 하시면 이제 100세시잖아요.
네. 네.
100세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운동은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쯤 할까요?
일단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실은 그 부분은 환자분마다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조건 운동을 많이 한다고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네. 네.
운동도 지나치면 그 순간 노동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걷기 운동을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공원에서 걷기 운동은 1시간 내외가 제일 적당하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
네. 네. 아, 아니, 수영을 했었는데,
근데 수영 굉장히 좋죠.
그, 추워가지고,
제가 이제 걷기 운동이 아니라면 수영을 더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요. 근데 수영을 하면 또 장점이 뭐냐면 다른 운동보다 이제 칼로리 소모가 일단 많아서 지금 또 이제 자꾸 늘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살도 찌셨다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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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살 빼는데도 아무래도 공원에서 걷는 것보다는 좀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
또 이제 물속에 들어가면 우리 몸이 물에 뜨게 되잖아요. 부력에 의해서 물에 뜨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무리하게 운동을 한다고 해도 수영장에서는 크게 다칠 일이 실은 별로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르신들은 실제로 수영장 가서 수영이 아니라 걷기 운동하셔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수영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수영하시는 어머님들보다 걸으시러 수영장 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네.
그래서 거기에 같이 껴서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물속에서.